안녕하세요. 저는 경상학부 이공학번 조수원입니다. 창업 스크립트 경진대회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어, 아직 졸업을 못한 친구들은 열심히 해서 졸업시험 보지 말고 <laughs> 좋은 회사에 들어가길 바라고 교수님 감사했습니다. <laughs> 어, 엄마 나 졸업한당. 사랑해. <laughs> 안녕.
네, 안녕하세요. 관광학부 호텔경영 전공 일구학번 이지은입니다. 어, 저는 새내기 때 친구들이랑 같이 술집에서 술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서 그 기억이 아마 평생 남을 것 같아요. 좋은 친구들이 많았고 좋은 교수님 밑에서 좋은 지도를 받아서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사 년 동안 고생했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사 년 동안 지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어, 덕분에 이렇게 대학교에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팔 학번 최치훈이라고 합니다. 컴퓨터공학부.
안녕하십니까. 저는 컴퓨터공학부 십팔 학번 홍광민이라고 합니다.
엠티 같은 것도 되게 기억에 남고 씨씨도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처음 일 학년 때 만나서 지금까지 참 마음 잘 맞는 친구로 있어서 참 고마웠고 이제는 리그 오브 레전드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 친구가 이번에 일본을 가게 되는데 일본 가서 한국인 티내지 말고 제발 일본인처럼 살았으면 좋겠다고, 한국 다신 돌아오지 말라고 하고 싶네요.
어, 저는 담당 교수님이 이제 군대 휴학 후 복학하면서 바뀌게 되었는데 좋은 길로 이끌어주시고 좋은 가르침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이시인 교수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인존탐 수업 때 담당 목사님이 계셨는데 제가 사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일 학년 수업을 들었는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감사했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십팔 학번 컴퓨터공학부 심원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학번 사회복지학부 나일경입니다.
저는 케이무브 사업에 참여하면서 칠월에 일본으로 어학연수 갔다 왔던 게 가장 뜻깊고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원진이 회사 생활 잘하고 올해에는 여자친구 만들자. 파이팅!
유경이는 어, 일본어 열심히 잘해서 한 달 만에 돌아오지 말고 열심히 잘 적응해서 일본에서 또 보자.
그래.
파이팅! 어, 부모님 저희 키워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졸업했으니까 취업해서 부모님 용돈 드리면서 살게요. 감사합니다.
어, 이십사 년 동안 키워줘서 고맙고 일본 오면 놀자. 사랑해.
백바.
백바너.
네, 안녕하세요. 십구 학번 청소년학 전공 <laughs> 김정민입니다. 유튜브 기자단을 한 거? 다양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유튜브 기자단 하면서 연예인도 가까이 볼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학생회 하면서 선후배끼리 잘 원만한 관계 만들 수 있어서 그게 기억에 남습니다. 어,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준서 씨 학교 생활 열심히 하시고요. 십 불 이상 받으셔야 됩니다. 네, 제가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담임 교수님 늘 예뻐해 주시고 많이 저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박철환 교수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 오늘 졸업식 온다면서 지금 늦게 오고 있잖아. 빨리 오고 나 얼른 와서 축하해줘. 늘 서포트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고 사랑합니다. 영원히 사랑할게요. 하나, 둘, 셋. 백바! Outro 내 거임. <laughs>